8월 2일 주일 영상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10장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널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clears throat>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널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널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289페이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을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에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가치 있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말씀에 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잠깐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복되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신령한 하늘의 복을 주시고 하늘의 은혜를 약속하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 앞에 겸손히 머리 숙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한 진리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깊은 깨달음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답답한 인생의 걸음을 걸어갈 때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로운 말씀을 주시고 능력 있는 말씀, 은혜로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덧입고 이 세상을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담대함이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답답했던 마음들이 열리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시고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까지라도 우리로 하여금 생각나게 하시는 성령의 귀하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고린도 후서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가치 있는 인생, 우리들은 흔히 물건이야 다 같은 거지라며 물건에 대한 가치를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다 같다고 생각하는 물건을 통해서 어떤 때는 큰 실패와 막대한 경제적인 손실을 종종 맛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만약 물건을 살 때 어떤 것이 좋은 것인지 모르면은 무조건 비싼 것을 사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옳은 이야기입니다.
종종 시계점에 가면은 진열장에 값비싼 시계를 보면은 평가를 달리합니다. 몇십 불에서 혹은 몇만 불짜리까지 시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들을 합니다. 그만큼 비싼 것은 20년, 30년 혹은 50년이 가도 고장이 잘 나지 않고 그 값어치를 다 합니다. 오늘날 수많은 인간들이 이 땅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구상에는 올해 2020년 5월 기준으로 78억이 넘는 인생이 살고 있지만은 어떤 인간은 있으나 마나한 인생을 살고 또 어떤 인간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인생을 살고 어떤 인간은 꼭 있어야 하는 필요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은 무엇으로 우리 인간의 가치를 평가하게 되는지, 우리 자신을 놓고 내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 인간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들은 흔히 이런 말들을 사람들의 입에서 듣습니다. 사람이면 다 사람인가? 사람다워야지. 또 사람의 일을 해야 사람이지 하는 말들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사람의 일을 하도록 만드셨습니다. 사람이 가치 있는 생활을 하지 못한다면 무용지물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굉장하게 평가합니다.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치 있는 인간이 되려면 다음과 같은 것을 소유해야 합니다. 첫째로, 가치 있는 인간이 되려면 인간은 흙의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흙으로 빚어졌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성경은 다음과 같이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창세기 2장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살아있는 영이 됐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처음 사람 아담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7절 이후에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자, 전도서 기자도 다음과 같이 증거하는 말이 나옵니다. 전도서 3장 20절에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간은 흙으로 와서 가는 그곳이 모두가 다 같은 방향인 흙으로 되돌아간다는 말씀입니다. 인간의 가치를 따지고 보면은 흙으로 만들어진 것에 불과한데 어떤 의미에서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인간들 중에는 자기의 존재에 제대로 된 가치를 모르고 천하를 다 자기 수중에 넣으려는 욕심 때문에 불법 행위 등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며 일평생을 살아갑니다. 수만 년 동안 자신이 이 땅 위에 존재할 줄 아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이 세상에 많이 존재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에 성경은 다음과 같이 증거합니다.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나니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시편 103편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아, 네가 누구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리라. 로마서 9장 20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디모데 후서 2장 20절과 21절 말씀에 보면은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이 있어 질그릇은 흙그릇으로 말합니다. 자, 질그릇, 흙으로 만든 그릇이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그렇습니다. 진흙을 빚어 사람이라는 이름을 붙인 것뿐입니다. 흙으로 만든 물건은 무엇이든지 한번 사용하고 물로 씻지 않으면 더러워져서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이, 즉 흙이 된 그릇들이 날마다 먹고 마시고 세상 풍속을 쫓아 살려고 온갖 더러운 것을 묻히며 냄새를 풍깁니다.
인생의 생각은 악한 것뿐이어서 사람은 항상 죄악의 꾀를 짜내기 마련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부패되었고 욕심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인간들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악성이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죄악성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받았던 또 지었던 그 죄가 우리에게 원죄로 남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인간에게는 도덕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도덕성이 떠나게 되면은 동물과 다름이 없는 가치 없는 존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짐승과 다르다는 것은 결국 우리는 도덕적인 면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양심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 사실이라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로, 가치 있는 인간이 되려면 인생의 가치 기준이 무엇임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치, value라고 하는 실체는 그 자체 안에 포함된 절대적인 가치보다도 그 물건에 대하여 사람들이 인정하는 상대적인 가치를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볼 때 옛날 고가 물건은 지금 사용이 불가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래된 물건들, 골동품이라고 해서 그 물건들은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정한 가치 때문에 높은 가격에 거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상대적인 원칙에서 좋으면은 취하고 나쁘면 버리게 됩니다. 결혼할 때도 상대가 마음에 들면은 결혼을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돈이 많고 지식이 많다고 아무리 멋있다고 해도 상대적으로 좋다고 인정되지 않으면 거절하게 됩니다. 우리 인간이 지상의 존재의 가치를 누구에게나 다 부여했습니다. 가치의 고가를 지니면서 살아가는 것은 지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늘 여러 가지 물건들을 접하며 삽니다. 비록 그릇의 가격은 불과 몇 불이라고 하더라도 멋있는 백합꽃을 사다가 그 화병에 꽂으면은 그 화병이 얼마나 귀하게 보이는지 모릅니다. 아무리 좋은 금으로 만든 화병이라고 하지만은 덜풀이나 개나리꽃을 꽂아보십시오. 금그릇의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릇 속에 무엇을 꽂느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그 그릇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그릇이 다른 물건과 접하면 접한 물건으로 역시 가치를 평가받게 되는 것입니다. 물을 받으면은 물을 담게 되면 물병이라고 말합니다. 약을 담으면 약병이 됩니다. 술을 담으면 술병이 됩니다.
하루는 길을 가다가 술을 많이 마시고 비틀거리고 지나가는 사람을 본 어린 애들이 하는 말입니다. 술 주정뱅이가 지나간다. 술 마신 사람이 지나간다가 아니라 술 주정뱅이가 지나간다 하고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 사람을 경찰이 수갑을 채워서 끌고 가면은 그 사람을 향해서 다른 사람들은 짐작으로 저 사람 도둑놈인가 봐. 어떻게 하는지 냄새를 맡는지 저 사람은 아편쟁이야. 저 사람은 밀수꾼이야. 저 사람은 사기꾼이야. 저 사람은 말썽꾸러기야. 저 사람은 거짓말쟁이야. 저 사람은 신사야. 저 사람은 호인이야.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야. 등 누구든지 이름이 붙여져 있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본래 악에서 태어났으며 부모님으로부터 세상에 나왔지만은 근본이 악의 씨였다는 사실은 우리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악한 인간이라도 변화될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을 우리는 바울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 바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디모데전서 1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1장 9절 말씀에서 그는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들에게 비추는 빛이라고 증거를 했고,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고백을 했으며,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왕의 왕이시며 능력자이시고 지혜자이셔서 내 속에 거함으로 나의 인생의 가치가 엄청난 고가로 인정을 받게 되었다고 고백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속에 거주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엄청난 고가의 가치 있는 인생이 됐다고 하는 이런 고백이 여러분 요한의 고백이어야만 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귀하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는 진흙 속에 있는 금과 같아서 보잘것없는 인간 속에 그리스도의 보화를 담으면 가장 값비싼 그릇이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옷이 날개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옷을, 무슨 옷을 입었나에 따라서 그 사람의 모습과 그 사람의 가치가 달라 보이는 것입니다. 진흙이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흙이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진흙 속에 보화가, 금, 은과 같은 보화가 담겼으니 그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담겨진 인생은, 그리스도를 모신 인생은 누구든지 최고의 인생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끔 들으신 일본의 기생 아들인 하천풍원도, 일본의 깡패두목 호지 유태랑도, 술 마시면은 농촌 사람들을 못 살게 굴던 김익두 깡패도 귀한 부흥사 목사들로 전국의 이름을 날리며 마지막에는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서의 일생을 마쳤던 사람들을 기억하실 줄 압니다. 마귀에 들려 늘 미쳐 있던 막달라 마리아와 결혼을 5번이나 했던 사마리아 여자도 그리스도로 인해서, 예수로 인해서 거룩이 구별되었고 깨끗한 그릇으로 변화되어 주님을 섬기고 죄악 세상 속에서 빛으로 드러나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천하고 더러워졌던 그릇이라도 물로 깨끗이 씻으면 깨끗한 음식을 담을 수가 있으며 거룩한 하나님께 드릴 제물로 바쳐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가치 있는 인간이 되려면 인생에 가치 있는 삶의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사는 것이 가치 있는 인생으로 사는 것인가를 우리는 바르게 깨달아야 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법은 각기 다릅니다. 자기가 맡은 직업 전선에서 고아를 구별할 것 없이 나의 질그릇 속에 보화를 모시면은, 나의 질그릇 속에 귀한 것을 모시면은 그 삶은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보화를 모심으로써 여러분의 삶의 가치가 훨씬 지금보다 나아지시기를 바랍니다. 음악가는 노래로, 그리스도를 찬양함으로 영광을 돌리고, 스포츠맨은 스포츠로, 실업인은 사업으로 돈을 벌어서 선한 일을 많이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됩니다. 미국의 록펠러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움직이면은 가치 있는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은 원하지만은 그렇게 안 되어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흙 같은 나의 인생의 그릇 속에 이 귀한 보화를 담을 수가 있을까요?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인정해야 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구원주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고 할지라도 그 가치를 내가 인정하지 않으면 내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증권회사에서 주식을 살 때 이것이 이익이 될 것이라고 인정하면 아무리 높은 고가라도 아무리 비싼 가격이라도 수백 수천 주를 구입하게 됩니다. 왜? 이것이 나중에 많이 올라갈 것이라고 짐작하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돈이 많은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나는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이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쫓아라. 그러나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인정하지 못하고 결국 근심하며 물러갔다고 했습니다. 다음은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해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이 어떤 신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많이 들었지만은 그것이 그분이 내 삶과 상관이 있도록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영접하는 것입니다. 맞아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접이라고 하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이 기쁨으로 나의 집으로 모셔드림을 말합니다. 귀한 손님이 찾아오면은 제일 좋은 방으로, 제일 좋은 장소로 모셔드립니다. 제일 좋은 음식을 만들어 대접을 합니다. 여러분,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집에 찾아오시면은 기쁨으로 영접만 한 것이 아니라 맛있는 음식까지 만들어서 대접까지 했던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 결혼을 하면은 부인을 집에 영접합니다. 영접하고 나면 호라비 신세를 면하고 고독하지 않고 제때 먹을 것 먹고 싶은 음식과 또 깨끗한 옷을 갈아입게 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위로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서로가 이렇게 영접한다고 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받아들일 때 서로에게 힘이 되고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인생 살맛이 납니다. 부인을 내 집 안방에 영접했기 때문입니다. 남편을 내 집 안방에 영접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당부하기를 전도하러 동네에 들어갈 때 기쁘게 영접하면 들어가서 먹되 영접하지 아니하면은 발에 먼지라도 털어버리고 나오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를 영접하지 않는 자에게는 축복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순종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인정하고 내 마음에 영접했다면은 내가 그 말씀대로 그 뜻대로 순종하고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순종은 노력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저 입으로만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몸으로, 행동으로, 삶으로 순종을 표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노아도 순종함으로 홍수 때 구원을 받았습니다. 순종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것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인정하고 내 마음에 영접하고 순종한 뒤에는 의뢰해야 합니다. 의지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맡겨버려야 합니다. 이제 모든 염려와 걱정과 근심을 모두 주님께 맡기는 것이 주님을 전적으로 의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힘든 인생의 걸음을 걸어갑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맞이해서 어려운 상황을 헤치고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내 힘으로 모든 것을 감당하겠다고 할 때는 지쳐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전적으로 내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할 때 우리가 힘이 없어 지칠 때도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는 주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비행기를 탈 때 비행기 조종사를, 파일럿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비행기를 탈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믿고 비행기를 타기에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를 의지하고 의뢰한 자는 우겨 쌓임을 당해도 쌓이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거꾸로 들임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에 모든 성도들은 자기 자신이 흙에서 온 존재임을 깨달아서 별로 가치가 없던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가치 기준과 가치 있는 삶의 방법을 바로 깨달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인정을 하고 내 마음에 영접하고 또 순종하고 그분을 의뢰함으로써, 그분을 의지함으로써 가치 있는 인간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연약해서 깨닫고 알지만은 행동으로 옮길 때 많이 주저하고 있는 우리들 아닙니까? 이제는 우리가 의심 없이 모든 것을 또한 우리가 의지하고 맡기고 또한 그것을 내 것으로 삼고 내가 주님께 모든 것을 의뢰할 때에 우리에게 약속된 모든 것이 선하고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예비되신 축복 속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복된 시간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혼란하고 혼탁한 시대 속에 살고 있지만은 우리에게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은 언젠가는 하나님의 약속의 순간에 우리 모두를 다 구원해 주시고 우리 모두를 어려운 가운데 건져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바른 길, 밝은 길, 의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들을 경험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위로, 인도하심이 가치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기로 작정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